존경하는 대의원 여러분, 그리고 전국의 치과 기공사 여러분, 저 김양근은 오늘부터 시작입니다. 저를 지지하는 분들, 저를 돕는 참모진과 함께 힘있는 협회를 만들기 위해 변하겠습니다. 강력한 협회를 위해 저부터 바꾸겠습니다. 삼 년 전 저는 이 자리에서 고배를 마셨습니다. 많은 대의원들의 지지를 받았지만 경선에서 실패했습니다. 저는 협회 임원도 아니며 지부장도 아닌 협회 회원으로 살았습니다. 그로 인해 전 깨달았습니다. 협회가 바뀌지 않으면, 협회의 정치력이 없으면 우리의 권위는 올라갈 수 없습니다. 현재의 협회장이 누구보다 협회를 잘 이끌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칠 년 이월, 이게 정말 협회입니까? 전 또다시 외치고 있습니다. 협회장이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협회, 부끄럽습니다. 비참합니다. 이제 정치로 바꾸겠습니다. 새로운 시대, 새로운 협회를 함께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협회장 선거입니다. 새로운 협회를 만들려면 입으로만 말하지 말고 행동으로 실천해야 합니다. 저 김양근, 새로운 협회를 만들 새로운 리더입니다. 여러분 함께 만듭시다. 제가 가장 우선하는 것은 경제입니다. 살림살이가 나아져야 가장이 길을 펴고 자신감도 가집니다. 떨어지는 매출을 저는 수출로 채우겠습니다. 작은 기공소도 공동 브랜드를 개발하여 해외 전시 참여를 지원해 해외 수출 발판을 마련하겠습니다. 그리고 높은 종합소득세율을 인하할 것입니다. 그러나 기공사 간의 잘못된 관행은 바로 잡아야 합니다. 공정경쟁규약 실천으로 불공정 거래가 뿌리 내릴 수 없게 만들겠습니다. 치과기공기술 혁신을 위해 포괄적 업무 범위를 표준화하여 업무 범위 침해하는 업체는 강력히 제재할 것입니다. 협회도 바꾸겠습니다. 저는 운영 중인 치과기공소도 직원들에게 양도하고 협회에서 상근할 것입니다. 그동안 협회장의 지출에 대한 여러 의혹들이 난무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전 그런 의혹을 남기지 않게 투명한 회무를 공개하겠습니다.
협회 홈페이지에 고충처리위원회도 만들겠습니다. 분야별 전문가들이 여러분의 고충을 해결하기 위해 발로 뛸 것입니다. 학술대회도 상업적 학술대회가 아니라 만남의 장으로 만들겠습니다. 특히 학술대회 등록비 인하하겠습니다. 여러분, 협회를 바꾸고 싶은 정책들은 너무 많습니다. 시간상 다 말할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대의원 여러분, 저희 직업은 치과기공사입니다. 이십 대부터 지금까지 쭉 이 길을 걸어왔습니다. 치과기공사로 힘들고 어려운 일 많았지만 전 저희 직업이 자랑스럽습니다. 자식 때에도 비전을 보여줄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과 함께 만들고 싶습니다. 새로운 협회, 당당한 치과기공사를 만들 수 있다고 자부합니다. 반드시 기호 이 번 김양근, 여러분과 함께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